야, 윤석열이 대통령 된 거 실화냐? 아, 나 어제 확인도 안 해서 당연히 이재명이 된 줄 알았어. 아, 열받네. 아, 진짜 개빡친다. 야, 그러면 그 김건희인가 뭔가 그 비리 저지른 여자도 영부인 된 거네? 참나. 야, 인생 너무 불공평하다. 어떻게 그런 영부인 자리를 줄 수가 있냐. 그런 거짓말 치는 여자한테, 연한테. 그것도 영부인이라고, 씨발. 아, 짜증나. 아, 나 당연히 이재명이 될 줄 알고 확인도 안 했어. 아, 씨. 짜증나네. 에, 열심히 했나 보다, 씨발. 열받아. 젠장, 윤석열 대단히. 아, 걔 뭐 코로나 때문에 고생한다고 상인들한테 돈 엄청 준다던데, 공약할 때. 그리고 뭐 청년들한테 뭐 최저임금 올려주다 그랬나? 그건 괜찮은데. 아, 에. 야, 상인들만 힘드냐? 어? 다 돈 벌러 나가는 사람 다 힘들지? 어? 그러면 일반 국민들한테도 더 좋아하지. 응? 재난지원금이나 빨리 주지. 이 새끼들 뭐 하는 거야? 아, 씨발. 이재명 씨발 재난지원금 100만 원씩 받았을 텐데. 아, 어떻게 윤석열이 이겼지? 이 새끼 돈 존나 매겼나 보다, 사람들한테. 그러지 않고서야 될 수가 없는데. 근데 걔가 뭐 검찰총장 출신이라며? 아유, 검사들 이제 다 노났네, 노났어. 존나 세지겠다. 안 그래도 셌는데, 그지? 아씨, 내 아들도 검사, 판사 시켜야겠어. 변호사 힘드니까. 판사가 제일 좋은 판사. 아씨, 열심히 공부하라 그러지. 너무 짜증나네. 아, 일단은 하고 싶은 게 없다고 하면. 히히히. 나도 아빠처럼 너가 하고 싶은 거 하라고 얘기하려고. 아빠 나한테 항상 그랬거든. 근데 그러면서 맨날 공무원 했으면 좋겠다고 막 적어. 그걸 막 적어내는 거잖아. 부모님들한테 막 내라고 하잖아, 선생님이. 응, 그래놓고 나보고 하고 싶은 거 하래. 개웃겨.